예, 수업 시작하겠습니다. 원래 그 기초 지에스는 원래 한 시간 쓰고 나머지 두 시간을 그 진도 내지 내용과 그다음에 답안 쓰는 걸 보는 형태로 이제 하고 있는데, 그 첫날 같은 경우에 이제 진도 또 나가는 문제도 있고 또 수업의 방향성을 또 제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오늘만, 그러니까 일 교시는 같이 수업을 하고 이 교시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네 문제 내지 다섯 문제를 가지고 어, 오십 점짜리 이렇게 풀, 푸시는 걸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삼 교시 때 이제 그 답안 내용과 그다음에 내일 진도별로 나가는 형태로 어, 한다고 생각하시면 거의 이 앞으로 팔 주 동안에, 그러니까 사 주 동안에 그렇게 이제 수업을 나갈 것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첫날은 어, 답안지 쓰는 방향이라든지 내용, 그 다음에 앞으로 어떻게 그 기초 지에스를 할 것이냐, 이걸 우리가 어, 생각하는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어, 일단 그 오늘 첫 번째 게 요거입니다. 그죠? 강의 계획서 보시면 앞으로 이제 어떻게 하겠다라고 하는 거, 어, 일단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강의 일정과 장소가 열 명으로 딱 제한을 해놨어요. 지금 아홉 명인데, 에, 원래 오전반도 어제 여섯 시 네 명인가 다섯 명인데 이 미리 제가 안, 안 한다고 그래가지고 오전반은 그냥 다음 달로 이렇게 미루는 걸로 하고, 그래서 이번에 그냥 오후반만 합니다. 그래서, 어, 하도록 하고, 그다음에 네 명 이하인 경우에 폐강될 수 있는데, 원래 그 오전반도 원래 하려고 하다가 거듭 얘기하지만 제가 미리 오전에 안 한다고 미리 얘기해 놔가지고, 어, 안 하게 됐습니다. 강의 교재는 뭐 사례 문제 푸는 거기 때문에 각자 가지고 있는 걸로 하시면 되고, 교재는 누구 걸 갖고 써도 상관없어요. 어차피 에, 내용이 다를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다만 이제 뭐가 다를 수 있냐면 그 판례의 그 전개라든지 혹은 그 내용의 축약이 어느 정도까지 되느냐, 이런 데 차이가 있습니다. 오히려 그 학원 강사들 책들이 판례는 충실히 설명을 해주고 있고, 그 이른바 우리가 기본서라고 하는 이신 교수나 뭐 전월 교수나 요새 에, 뭐 김문혁 교수나 하는 원래 여러분들이 보는 그 봐야 될 기본서에는 원래 판례를 교수가 자기의 에, 의미대로 이렇게 전개 그 풀어놨기 때문에 원래 오리지널 판례를 보는 거는 어, 오히려 그 기본문서보다는 학원 교재를 보는 게 훨씬 낫습니다. 그리고 또 가장 좋은 방법은 직접 판례를 찾아보는 거, 시간 있을 때 그러는 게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이긴 합니다. 그래서 어떤 교재를 보든 상관이 없는데 그 판례를 어떻게 이해할 것이냐가 가장 중요한 내용이고요. 그래서 그 교재는 각자 자기 기본서를 가지고 하고, 또 요약집이 있어요. 그러니까 암기해야 될 내용이 있는데 대개 학원 교재들은 거의 다 그 요약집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그 학원 교재를 보든 거의 요약서에 해당하기 때문에 그거를 외울 건지, 근데 그 학원 교재라고 하는 게 이제 강사들이 자기들이 공부하는 거라든지 아니면 자기들이 이제 평소 해왔던 것을 정리하고 거기서 하다 보면 거의 누더기예요. 그래서 거의 계속 붙고 또 붙고 막 이런 형태가 돼서 어, 굳이 추천을 하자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요약서만큼은, 그러니까 자기가 암기해야 될 것만큼 자기가 만드는 게 가장 좋다. 그래서 자기가 뭘 암기해야 되고 그리고 어느 부분이 부족한지를 본인만이 잘 알기 때문에, 그리고 또 여러분이 이미 해와, 해와서 알겠지만 자기가 아는 거는 되게 잘 알아요. 모르는 건 또 계속 모르고, 그래서 자기가 알고 있는 것들은 굳이 요약 혹은 암기집이 없다 하더라도 분명히 잘 알고 있는데 모르는 것들은 자기들이 모르기 때문에 뭘 모르는지 모르는 게 있어가지고 그럴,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자기가 직접 어, 그 진도별로 나가면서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가를 확인하는 방법이 가장 좋다. 예, 그래서 자기가 만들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뭐 그거는 이미 예, 많이 그 요약집들에 해당하는 교재들은 많이 이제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건 여러분들이 잘 선택하시기 바랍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자료 제공인데, 자료 제공은 이제 문제하고 그 다음에 앞으로 이제 해답지 할 건데, 그 뭐 중간중간에 예를 들어서 뭐 새로운 시험 문제가 나오거나 뭐 예를 들어 법무사 시험이라든지 이런 게 나오면 같이 제가 그, 그때그때마다 기초 지에스 저기 그 심화 정리하거나 혹은 그 다음에 그 기출문제 분석할 때도 제가 거기다가 어 그때그때 보는 문제들이 나올 때마다 같이 본 것처럼 또 요번에 또 법무사 시험도 본 게 있고 그러니까 그건 다시 한번 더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다, 이렇게 하면 되고, 강의 시간표를 보시면 거의 일률적으로 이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, 오 이렇게 쭉 이렇게 나가 있는데 거의 어떤 그 커리큘럼들이 거의 다 비슷합니다. 그래서 그리고 또, 또 한번 얘기하자면 이거 되게 익숙해져야 돼요. 이게 절차법이기 때문에 그 진도별로 나가는 것에 대해서 아주 익숙해지고 어느 부분에 해당하는 것이고 그게 어떻게 연계되어 있는지를 파악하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다라고 생각하고, 그게 이제 에, 어느 정도 익숙해질 정도가 되면 어느 정도 실력이 올랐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어떤 부분에 대해서 딱 그, 어, 예를 들어서 오늘 같은 경우 신의칙, 법원, 법관, 뭐 혹은 당사자 확정, 뭐 당사자 능력, 뭐 이런 게 딱 나오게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내용들고 어떤 쟁점들이 펼쳐져 있다라고 하는 게 어느 정도가 딱 윤곽이 드러나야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그것이 어느 부분을 연결해가지고 연동을 해서 문제를 풀 것이냐가 이렇게 나옵니다. 그리고 그거는 어떤 단편적인 걸 암기하는 것보다 그 되게 유기적으로 그걸 파악해야지, 그게 막 그 하나의 어떤 그 단편에 대한 암기를 가지고 문제를 풀면 일정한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앞으로 계속 느껴야 되는데, 계속 느끼면 한 오 년, 십 년 가면서 계속 느끼면 좋은데, 우리는 시험이기 때문에 단기간 내에 빨리 하, 해가지고 해치워야지, 그걸 뭐 우리가 학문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, 그렇다고 해서 뭐 그거 가지고 뭐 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그 시간을 줄이는 방법은 암기를 하되 왜 그 암기를 하는지를 잘 파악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계속 해 나가도록 할게요.
그래서 뒤에 보시면 이제 에, 답안지 쓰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만 여, 옅은 얘기를 하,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답안지 쓰는 거에 대해 전형적인 논의가 있는데, 그, 그래서 일부러 뒤에 또 요 답안지에 대한 설명을 하고, 그 다음에 예시도 제가 또 한번 이제 같이 들어갔는데, 우리가 이제 편지를 쓴다고 하, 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편지 중에 이제 여러 형태의 편지가 있어요. 연애 편지도 있고, 뭐 안부 편지도 있고, 생일 편지도 있고, 막 쭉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단지 이게 편지야. 어떤 편지인지는 몰라요. 근데 이 편지를 하나 쓴다 하더라도, 예를 들어서 연애 편지 하는데 그냥 대충 거기다가 대고 사랑해 그러면은 거의 불가능하죠. 그죠? 근데 연애 편지 제가 고등학교 때 엄청 많이 써줬는데, 일단 편지의 기본적인 형식은 도입부입니다. 도입부. 그러니까 굳이 하자면 누구에게죠. 이게 상대방이 누군지를 정확히 쓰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안부 인사, 인사 말을 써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이 해당하는 요, 요 내용을 써요. 그래서 연애 편지면 연애 편지, 생일이면 생일, 전달하려고 하는 내용이 여기 들어갑니다. 그리고 이제 맺은 말을 하겠죠. 그죠? 맺은 말을 하고, 요 맺은 말이 안부를 묻듯이 또 앞으로의 안부, 인사, 어, 왜냐하면 편지잖아요. 편지이기 때문에. 그리고 이제 여기다 서명이라든지 혹은 뭐 여기서 보내는 사람이 누구다 이렇게, 받는 사람 누구다 이렇게 이제 from 이렇게 거의 이런 형식이에요. 근데 편지를 꼭 이렇게 써야 되냐라고 하면 이렇게 안 써도 돼요. 그리고 우리가 그 문자 메시지 보낼 때 그렇게 누구에게 이렇게 안 하잖아요. 그죠? 그냥 바로 막 뭐 이렇게 얘기하듯이. 근데 굳이 우리가 어떤 편지글을 쓰는데 이런 형식들을 굳이, 예, 아마 중고등학교 때 배우셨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가르쳤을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여기를, 여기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냐면, 결국 요 얘기가 가장 중요하죠. 뭐, 이, 뭐 얘기할 것도 없어요. 그런데 굳이 이런 형식들을 왜 갖춰가지고 이런 편지글을 쓰느냐라고 했을 때는, 이렇게 하지 않았을 때보다 이렇게 쓰는 것이 훨씬 자기가 전달하려고 하는 것들이 잘 전달되고, 또 이미 편지를 쓰는 사람이나 혹은 편지를 받는 사람은 여기에 익숙해져 있어요. 그리고 요게 이 정보를 혹은 그 내용을 뭐 어떤 편지든지 간에 이 내용을 전달하기 위한 것처럼 답안지에도 뭔가 전달하려고 하는 게 있잖아요. 그러면 우리가 요거, 요 달랑 이것만 전달하려고 하면 문제는 그럼 뭐 상관없어요. 어, 그리고 그렇게 쓰는 답안지도 충분히 있을 수 있고, 대개 이제 그 답안지에 대해서 전혀 고민하지 않거나 그냥 뭐 학원 강의든 혹은 법학과가 아닌 수험생들이 혼자 공부할 때는 거의 이런 식으로 해요. 그리고 완전 그 답안지 자체가 어, 나중에 하다 보면 서로 답안지를 비교할 정도가 되면, 야, 이거 답안지 이렇게 쓰면 안 돼. 아마 여러분 서로 간에 이제 그렇게 할 정도가 되는데, 그런 겁니다. 이런 어떤 형식이라고 하는 게 왜 의미가 있냐라고 하면, 이 형식을 이 내용에 담을 때 의미가 있으니까 이 형식을 갖출 거 아니에요. 그죠? 글이라고 하는 거는 그것이 감정적인 것이든 혹은 뭐 이성적인 것이든 그 무엇이든지 간에 이 감정에 대한 정보, 이성에 대한 정보 다 정보인데 이 정보를 어떻게 전달하는지에 따라 달라요. 그래서 감정을 전달하는 거는 훨씬 더 의미 있게 전달해야 되고, 왜냐하면 이거는 형식보다는 그 감정의 의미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. 그래서 시가 각, 제가 뭐 가서 문학 강의를 해버렸는데 다시 오셔가지고 괜히, 괜히 시까지 가면 또, 음, 우리가 이성이라고 하는, 대개 우리가 하려고 하는 이성 중에 이제 평론이에요, 평론. 평가하는 글이죠. 그러면 요 극단적으로 어떤 사실이 있으면 이 사실을 평하는 거예요. 그 평가, 평가하는, 평가하는 글인데 이 평론을 할 때 이 평가라고 하는 건 가치를 부여하는 거고, 이 가치의 근거가 뭐냐면 법이죠, 법. 그럼 법에 대해서 여러 형태의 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.